아정이도 맘마 먹자. 아이, 이쁘니. 아, 냠냠. 씹어서 먹어, 아정. 오늘까지 오이 아정아 씹어 먹어. 아정아 씹어서 삼켜. 캘록캘록한다 또. 오이, 감자, 소고기, 미음. 아정아 씹어 먹어, 아빠처럼. 아니, 아빠처럼 마시면 안 되고. 어.
아음, 다 녹았다.
아.
<laughs>
아도 맘마 드시고 아정이도 맘마 먹네. 아.
먹은 거 먹어 너무 너무 맛있더라고.
막아버리네. 우리 아정이 이번엔 엄마가 아정이 캘록거리면 주려고 물. 응, 응, 응. 어, 배추, 고구마, 사과 죽이에요. 씹어서 드세요, 아가씨. 씹어서 드세요, 아가씨. 얼마나 옳지. 씹어서 먹어야 돼, 씹어서 아정아. 아.
오, 성공. 어, 맛있겠다. 아, 뜨거워.
살, 살 찝히는.
재미없어. 아!